존경하는 국민 여러분, 그리고 자랑스러운 전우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LPN TV24 국방뉴스를 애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오늘도 힘차게 구독, 좋아요로 시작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큰 힘이 됩니다. 오늘은 제가 좀 우리 국방뉴스의 중장기 계획을 좀 발표를 하겠습니다. 제목에서 보시는 바와 같이 회원 모집과 직원 모집을 공모를 하겠습니다. 원래 그 유튜브라는 게 1000명을 넘으면은 회원 가입을 받게 돼 있어요. 회원 가입을 받을 수 있는 자격이 있어요. 근데 저는 전우 여러분한테 괜히 그 부담을 자제를 하고 있었는데, 10,000명을 구독자가 돌파를 했기 때문에 그동안에 좀 고려를 해봤어요. 그래서 내가 회비를 받았으면 내가 크게 도움이 되고 할 것도 없고, 회비를 받아나 안 받으나 내가 크게 뭐 사는 데 지장 없기 때문에 내 개인적인 생각으로 이제 그 회비를 받을 그냥 후원금 조금씩 받는 그걸로 그냥 만족을 했는데, 10,000명을 돌파하고 제가 LPN 로컬 파워 뉴스의 정식 기자로 등록을 하고 또 방송위원장직을 맡으면서 제가 조금 책임감을 느끼게 됐어요. 그래서 야, 우리 LPN 로컬 파워 뉴스의 TV24 방송위원장을 제가 맡은 상황에서는 이것을 좀 활성화시키고 또 우리 LPN TV에 기여를 해야 되겠다 하는 생각을 갖게 된 것이, 이번에 제가 그 김성웅 그 사건을 계기로 하고 또 이화종 그 회장에 대한 그 여러 가지 조사를 좀 해보니까, 우리 LPN TV24, LPN TV 로컬 파워 뉴스의 그 홍진용 회장님과 또 총괄 본부장님 그리고 각 운영위원님들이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 주셨어요. 적극적으로 협조를 해 주시고 해가지고 앞으로 우리 월남전 참전자뿐만 아니라 보훈단체의 그 비리라든지 보훈단체의 여러 가지 그 부조리라든지 보훈단체의 여러 가지 폐단을 막을 수 있는 조직은 로컬 파워 뉴스밖에 없다 하는 자신감을 갖게 됐어요. 우리 그 막강한 우리 인적 자원과 막강한 그 법률팀 그리고 막강한 조직 여기에 지원을 받다 보니까 아하, 내가 개인이 아니고 이제는 조직원이로구나 하는 것을 느끼고 나서 우리 조직에 기여를 해야 되겠다. 그럼 조직에 기여를 하면 어떻게 해야 되느냐? 제 개인적으로 뭐 기여를 하는 것도 저는 큰 도움이 안 되고 우리 회원 여러분들의 도움을 받아서 회원 여러분들의 성화 같은 열화 같은 그런 그 개혁 의지 그리고 참여 의지를 심어서 여러분들의 내가 모집을 회원 모집 1000명을 일단 목표를 했습니다. 회원 모집 1000명을 하고 많이 뭐 모집해도 그게 분란만 있기 때문에 일단 1000명을 모집을 해가지고 지역위원입니다. 지역위원과 그 지부위원 일단 1000명을 모집을 해가지고 제가 이 가입 들어가 보면은 라인에 들어가 보면은 1 star, 2 star, 3 star, 4 star까지 회원 가입을 할 수 있게 되어 있는데 일단 2 star, 3 star, 4 star는 가입을 당분간 중지하겠습니다. 그리고 1 star는 지역위원이고 지부위원입니다. 그 2 star는 중앙위원이고 3 star는 우리 그 방송국의 방송통신안전위원들입니다. 그리고 물론 위원장님들은 뭐 4 star가 되겠죠. 그리고 이제 정규직은 우리가 그 중앙 로컬 파워 뉴스의 정식 직원입니다. 정식 직원에서 200만 원 이상의 봉급을 보장을 해줘야 되는 그런 정규직은 4스타 이상 회원 가입을 하신 분들 중에서 다른 사람들은 받지도 않겠습니다. 또 편집위원, 논설위원 이렇게 훌륭하신 분들은 일단 회원 가입을 받겠습니다. 받아가지고 그런 분들 중에서 정식 정규직으로 임명을 하면은 월 200만 원 이상의 봉급과 정식 출근, 뭐 매일 출근 안 하더라도 정식 정규직으로 임명을 할 계획을 갖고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은 우리가 3스타는 비정규직으로서 그 일당 10만 원 이상의 20만 원까지 일당을 드릴 계획을 가지고 있고요. 통신원 지역위원이나 지부위원은 통신원으로서의 비정규직 그런 분들은 일단 가입하시면 명함은 지역사회위원으로서 통신위원으로 명함을 지급을 하겠습니다. 그리고 two star는 중앙위원, 그러니까 중앙위원은 비상근이죠. 비상근이고 앞으로 중앙위원 중에서 이제 방송위원, 통신위원, 안전위원, 그리고 편집위원, 논설위원까지 뽑겠습니다만은 일단 이번에는 금년 안에, 금년 2021년 12월 31일까지는 지역위원, 그 지부위원, 중앙위원, 이 one star, 중앙위원은 two star, 이렇게 두 단계만 뽑겠습니다. 그 이제 3 star, 4 star는 여러분들이 지원한다고 되는 게 아니고 제가 또 우리 로컬 파워 뉴스의 심의에 의해서 지금 one star, two star 중에서 추천에 의해서 3스타에 가입해 주십시오, 4스타에 가입해 주십시오 하시는 분들은 일단 3스타에 가입하신 분들은 비정규직입니다. 수시로 회의에 참석을 하거나 또 저기 행사에 참석을 하시면은 10만 원 이상의 일당을 지불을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이제 편집위원이나 논설위원으로 정규직으로 편성되신 분은 많은 숫자는 아니겠죠. 한 10명에서 20명 미만이겠죠. 그분들은 200만 원 이상의 정규직 봉급을 보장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정규직이나 비정규직은 2022년 1월부터 시행을 할 거고요. 일단 2021년 12월 31일까지는 one star, two star에 대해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지원을 일단 바라고 후원을 바랍니다. 그래서 one star, two star 지원하신 분들에게는 one star 명함과 two star 명함을 각 보면은 우리 그 LPN 국방뉴스 박우영 기자라는 그 유튜브 옆에 보면은 파란 글씨로 가입이라는 글씨가 뜰 거예요. 그럼 가입을 누르시고 그 안에서 one star, two star를 자기가 선택을 하시면 됩니다. 제가 정확하게 오래돼서 기억이 안 나는데 one star는 월 12,000원, two star는 월 24,000원 정도 될 거예요. 그렇게 일단 내시면은 이 돈은 공적으로 관리를 하겠습니다. 제가 사적으로 쓰질 않겠습니다. 그리고 그 돈은 구글에서 정상적으로 관리를 해줍니다. 제가 개인이 관리하는 게 아니고 구글에서 관리를 해가지고 그 사용은 우리가 이제 매월 정산을 하게 돼 있어요. 매월 정산을 받아가지고 그거를 정상적으로 집행을 하겠습니다. 공적으로 집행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많은 회원 가입을 일단 바라겠습니다. 금년 말까지는 회원 가입, 그리고 이제 내년부터는 그 직원, 회원 중에서 직원을 비정규직과 정규직을 선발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선발하신 분만 3스타 4스타에 가입을 할 수가 있습니다. 3스타 4스타는 여러분들이 가입하신다 해서 돈을 뭐 많이 내신다 해서 가입되는 게 아니고, 물론 뭐 3스타 4스타에 가입은 할 수 있습니다. 가입은 할 수 있습니다만은 그분 중에서 선발하는 건 아닙니다. 저희들이 1스타, 2스타, 3스타, 4스타 선발 가입하신 총 전원 중에서 우리 회사에 직접적인 그 비정규직으로서 와서 방송위원이나 통신위원 그리고 안전위원에 직접 비정규직으로 여기 회의에 참석하실 수 있거나 행사에 참석하실 수 있는 분을 선정을 하겠습니다. 그래서 금년도 말까지는 1스타든 2스타든 3스타, 4스타 여러분들이 뭐 가입은 희망 마음대로 할 수 있지만은 3스타, 4스타는 저희들이 선정을 하겠습니다. 많은 가입을 바라고요. 많은 지원을 바라고, 제가 절대 사적으로 쓰지 않겠습니다. 우리 LPN 로컬 파워 뉴스와 상의해서 제 목표는 LPN 로컬 파워 뉴스의 방송국을 설치하는 겁니다. 우리 TV24 국방뉴스 방송국을 별도로 편성을 해서 거기에 정규직으로 또는 비정규직으로 여러분들과 같이 함께 일을 하는데, 일을 하는 방법은 지금 우리 로컬 파워 뉴스의 지원을 받아서 아까도 처음부터 말씀드렸지만 이 목표가 방송국을 설치한다. 둘째는 방송국을 설치해서 우리 공법단체, 상위공영이든 뭐든 우리 보훈단체를 전체 비리 정상화시킨다. 이렇게 목표를 가지고 있습니다. 두 가지 목표. 방송국을 설치한다. 공법단체를 정상화시킨다. 정상화시키는데 최선을 다한다. 이 두 가지 목표를 가지고 여러분들의 많은 지원과 성원 그리고 많은 가입을 부탁드리겠습니다. 1000명이 가입하시면 1200만 원이 됩니다. 왜 1200만 원이 들어오면은 그거로서 충분히 저희들이 방송국을 운영할 수 있지 않겠느냐. 최소한의. 그래서 10,000명이 되면 1억 2천만 원이 들어옵니다. 1억 2천만 원이 들어오면은 방송국으로서 명실상부하게 봉급도 주고 충분히 운용할 수 있겠다 하는 계산하에서 여러분들과 함께 우리 LPN TV24 국방뉴스를 같이 여러분들의 힘으로 키워주시기를 부탁드리겠습니다. 제 힘으로는 안 됩니다. 여러 티끌 모아 태산이라고 한 사람이 12,000원은 작은 돈이 아닙니다. 1,000명이 모이면 1,200만 원이고 10,000명이 모이면 1억 2천만 원입니다. 월 1억 2천만 원에라는 여러분들의 10,000명만 모인다면은 아주 훌륭한 방송국을 만들 수 있고, 훌륭한 방송국을 만들어서 우리 공법단체, 호국보훈단체들을 전부 정화할 수 있는, 전부 정상화시킬 수 있는 큰 힘이 되고 큰 밑거름이 됩니다. 이제 제가 일할 나이도 10년 이내입니다. 앞으로 5년에서 최대한 5년까지가 제가 맥시멈으로 일할 수 있는 날이고, 5년 이후에는 여러분들의 자녀들이나 또 여러분들의 가족들에게 넘겨야 되는 상황입니다. 그래서 우리 그거를 로컬 파워 뉴스라는 이 정규 방송 이 언론사와 함께 하기 때문에 든든합니다. 제가 혼자서는 할 수 없습니다. 막강한 조직이 제 뒤를 뒷받침을 해주고 있습니다. 막강한 조직이 법률팀이든 뭐 각종 행사팀 모든 게 다 준비 다 되어 있습니다. 모든 행사를 다 할 수 있는 그런 조직입니다. 아주 훌륭한 조직입니다. 제가 깜짝 놀랐습니다. 여러분들의 참여, 자그마한 참여가 큰 힘을 발휘할 수 있다는 것을 다시 한번 말씀드리면서, 저는 여러분들의 많은 참여로 우리 호국보훈단체가 정상화될 수 있고, LPN 국방 TV24 국방뉴스가 좋은 방송국이 될 수 있도록 여러분들의 작은 후원이 큰 힘이 된다는 것을 다시 한번 강조드립니다. 여러분들 부탁드리겠습니다. 충성!